안녕하세요. 씨읽남의 킹입니다. 우리의 가족을 산업 현장에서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기술을 소개하겠습니다. 믿고 따라오세요. 고고싱! 어디서 오셨는지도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BNP이노베이션의 대표를 맡고 있는 어, 이승준입니다.
자, 도대체 이게 뭔가요?
아, 이 제품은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사망사고 또는 중대 어, 재해를 예방하는 스마트 안전조끼 제품입니다.
네. 네. 굉장히 다양한 첨단 장비들이 달려있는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저의 안전을 지켜줄 스마트 조끼를 입었습니다. 이런 제품은 어떻게 기획을 하시고 만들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이 제품을 만들기 전에 스마트 안전 헬멧을 만들었습니다. 머리에 올리다 보니까 사용자들이 좀 목 아프시다고 <laughs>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조끼 형태로 제작을 해서 무게를 이렇게 분산시키고 더 많은 센서와 그리고 더 많은 사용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저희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무게는 저희가 한 구백 그램 이하로 개발이 되어 있고요.
네.
뭐 한 겨울, 가을 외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거 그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어떤 현장에 사용하면 좋을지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어, 지게차나 중장비를 뭐 사용하시는 부분들, 또는 뭐 제철소라든지 뭐 조선소, 그다음에 항만, 그리고 뭐 도로, 뭐 건설 현장들, 전반적인 모든 산업 현장에서 위험이 발생하는 곳들은 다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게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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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럼 도대체 얘는 어디다 납품했냐? 자, 유명한 데 있으면 좀 몇 개만 얘기해 주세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험한 그 산업 현장 중에 하나인 제철소가 있는데요.
네.
포 피 제철소와 에이치 <laughs>
<laughs> 포피인가요? <laughs>
또 에이치 제철소에 납품이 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이거 어떤 기능들이 있냐? 주요 기능 설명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 앞쪽에 카메라는 사람의 체형에 따라 가지고 카메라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네. 네.
이 뒤쪽의 카메라는 산업 현장에서는 후방에서 발생하는 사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방과 후방을 동시에 다 저장을 하는 블랙박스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스오에스 구조 요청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구조 요청을 하는 거죠?
네. 좌측에 보시면 이게 저희는 컨트롤러라고 부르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크게 에스오에스 버튼이 있습니다.
네.
산업 현장에서 외부 인력들이라든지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 신입사원들은 어디 연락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아, 몰라요. 네.
그럴 경우에 바로 에스오에스 구조 요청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네.
사용자 구조 요청.
이렇게 사용자 구조 요청이라고 그러고 이 작업자한테 위험
오.
사용자 구조 요청.
상황을 알려주는 이제 기능입니다.
사용자 구조 요청.
네, 여기 있는 스피커가 되게 소리가 크게 나오네요, 보니까.
사용자 구조 요청. 사용자 구조 요청.
그러면 엘티이 통신도 된다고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통신이 되는 거죠?
현장은 굉장히 그 넓이가 넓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뭐 와이파이 망을 깐다든지 뭐 유선망을 깐다는 건 상당히 비용적으로 많이 소요가 됩니다.
넓죠. 네.
그래서 저희는 엘티이 통신을 지원하고 있고요.
그렇죠. 네.
여기 뒤쪽에 보시면 어, 이 안쪽에 이제 저희 지퍼가 있는데요. 지퍼 쪽을 열어가지고 유심칩을 꽂게 되면 바로 엘티이 통신이 가능한 그런 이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기능 중에 가스 센서가 연동이 된다고 하는데 가스 센서는 어디 있는 거예요?
지금 가스 센서는 이, 이 안쪽에 잡혀 있는데요.
네.
사용 목적은 밀폐 지역에 가셨을 때 각종 사건 사고가 납니다.
네.
뭐 정화조라든지 뭐 맨홀이라든지.
맞아요. 맞아요.
이 제품의 특징이 뭐냐면 이 가스 센서와 저희 제품이 블루투스 연동이 돼서 가스 지역 출입 전에 내가 가스 상태를 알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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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그러면 이 제품을 들어가기 전에 던지거나 또는 맨홀 같은 경우는 끈을 매달아 가지고 미리 체크를 하고 들어가시면 가장 안전하게 가스 사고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두 번째는 가스 사고가 났었을 때 기존 제품은 자기밖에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구해주러 온 사람이 또 사고가 납니다. 이 제품은 비콘으로 연동이 돼서 가스가 누출이 대-, 발생이 되면 이 제품을 통해 가지고 원격지에 있는 스마트폰이나 관제 쪽으로 가스 누출 사고를 알려주게 됩니다. 실시간으로.
아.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도 알 수 있고 사고가 나더라도 즉각으로 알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자동으로 이제 알려주는 거죠.
네. 그러면 이 가스는 보통 어느 게 측정이 되는지도 궁금한데요.
씨오, 오투, 황화수 세 가지 종류를 지금 하고 있고요.
네. 네.
아마 올해나 내년 쪽에는 한 두 가지 종류가 더 들어갈 예정입니다.
현장에 영상을, 영상을 전송할 수 있고 또 그룹 통화도 가능할 수 있다고.
아, 예, 맞습니다.
네. 어떻게 하는 거죠?
어, 이 컨트롤러를 보시면, 어, 이 버튼들이 있는데요.
네.
뭐 버튼 중에 아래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영상을 이제 통화
영상통화를 연결합니다.
네.
연결하면 이렇게 가지고 있는 패드라든지 피씨, 스마트폰에 지금 그 조끼의 영상을 실시간으로 이제 전송을 합니다.
저 좀 구해주세요. 살려주세요.
긴급하게 헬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원격에서 사고가 발생했었을 때 원격 의료 지도라든지 원격 기술 지원이라든지 또는 또 그룹에 대한 지휘 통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유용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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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구역에 접근했을 때 티티에스라고 음성으로도 안내를 해준다고 하는데 어떤 기능인가요, 이거는?
네네. 위험구역 접근 알림은 뭐냐면 각종 산업 현장에 위험구역이 되게 많습니다.
네.
컨베이어 벨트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맨홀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곳에다가 비콘 태그라고 하는 이 제품을 붙이는데요.
네. 네.
이 제품은 배터리가 일 년 이상 가는 제품으로 위험하신 데다가 두시면 조끼가 얘를 접근을 하게 되면 알림 멘트를 작업자에 알려줘서 작업자가 아, 여기는 위험하구나 하고 인지해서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합니다.
네. 네. 대략 어느 정도 가까이 가야지 검지가 될까요?
거리는 최대 삼십 미터에서 뭐 일, 이 미터까지 좀 가능한데요.
와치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갑자기 뭔가 소리가 나는데 이거 뭐, 뭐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죠?
아, 예.
아, 이 비콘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가까이 왔으니까.
와치캠입니다.
이 음성 멘트는 저희가 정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예. 이 음성 멘트는 관리자 페이지에 가시게 되면 각각의 비콘별로 위험 상황에 맞게끔
네.
감사합니다.
멘트를, 어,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기능 중에 랜턴 후레쉬 기능이라고 있는데 그건 뭘까요?
그래서 후방 쪽에 대해서 이렇게 엘이디가 나와서 야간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능하고요.
전방 엘이디 가 켜졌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랜턴을 켜가지고 어두운 데서 이제 쓸 수 있게끔 해주는.
네.
사용시간 얼마나 됩니까?
어, 이 제품은 이렇게 일반 상용 배터리 팩을 사용하고 있고요. 얘는 이제 만 밀리미터짜리입니다. 만 밀리미터짜리 기준으로 했었을 때 뭐 대기 시간은 한 삼 일 정도 되고요.
네. 네.
실시간으로 영상을 녹화하거나 전송했었을 때는 여섯 시간 이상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내가 만약에 현장에 좀 오래 가야 될 거면 이 배터리 하나만 더 가지고 가서 이렇게 바꿔 껴도 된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바꿔 끼면 되십니다.
네, 아, 좋네요.
네.
이거 나중에 어떻게 빨아야 되고 세척해야 되는지도 약간 궁금한데,
이 안쪽에 보시면 지퍼가 있어서 제품을 탈부착을 이용해서 세탁이 가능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담당자들에게 대략적인 가격 정도도 얘기해 주셔야지 예산을 잡거나 아니면은 정말 구매를 해볼 용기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네. 아직은 저희가 이제 그 초창기라서 어, 소비자가는 이제 수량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좀 있는데요.
네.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차이가 있고요.
네.
대량으로 또 구매를 해주시면 또 많은 디스카운트를 통해서 저렴하게 이제, 어, 제품을 이제 구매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하반기에는 백만 원 이하를 이제 목표로 저희가 이제, 어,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게 어차피 이게 하나만 구매해서 쓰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까 보니까 이렇게 전용으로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던데.
네, 네네. 프로그램은 구축형을 해주는 부분이 있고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이게 기업의 보안이 강하신 데는 구축형을 선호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반 엘티이를 사용하신다면 저희 회사에서 제공해드리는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네.
저렴하게 관리자 페이지와 이런 부분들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이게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뭔가 혜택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혹시 저희 방송을 보고 연락 주면 이 배터리 하나 서비스로 더 주시면 안 됩니까?
네. 아, 예, 당연히 드리겠습니다.
네.
배터리를.
씨읽남을 통해서 연락을 주신다면 배터리 하나 서비스로 주기로 약속하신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정보 도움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